야하, 좋아. 스킬을 올려자고. 이거 이거 올릴까 이거? 잼머를 올렸다. 잼머 올리고. 이참에 뭐좀 달아요? 달수달수 있는 게 없다니까. 봐봐요, 아, 없어요, 달수 있는 게. 이거 사이트 그나마, 이건 나 이거 불편할 것 같은데. 없다니까요? <laughs> 있으면 진작 달았지, 내가. 아, 알겠습니다, 그거 다 찍을게요. 나 마스크를 좀 바꾸고 싶어. 마스크를 좀 바꾸자. 하키. 하. 하키 아 하키 아 마스크 프리뷰 이걸 이걸 쓰고 다녀야 돼? 아 진짜 남자라면 노란색 간지지 왜 이렇게 비싸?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안 되잖아 패턴 패턴 프리뷰 이거 아니잖아 슈즈 재료가 없나? 재료 이걸 한 다음에 칼라 이거 하고 왜안 돼? 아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야 진짜 없어 보인다 누가 써 이런 가면을? 누가 쓰냐고 이런 가면을 아, 누가 쓰냐고 안 쓴다고 이런 가면 이거 이거 스타 안 써, 안 써, 안써 기분 나빠 안 써. 이거 쓸래, 그냥 자 아마 막판이 될것 같아요. 48분이니까. 좀 난이도 높은 거 없어? 나는 난이도 높은 걸보면 경험 치 주실 좀돈좀 많이 주는 거좀 하자. 선글라스 나도 끼고 싶다. 아, 이건 뭐 적당한 뭐 그게 없네. 난이도 너무 쉬워서. 너무 간단해 your steady hands to remove a c o m p 레벨 33 38 o i n s e x y g u y 플루토 o 어, n 시작했어 좋아 진정한 남자는 쪼끼야 이 정장에 쪼끼를 입어야 이 베스트가 짱이라고 진정한 남자 이거지 이거 입어보고 싶은데 난 고스트니까 어아 그래요 아 이거 부금을 계속 키고 있었구만. 어. 이건 뭐야? 플랜 B, 플랜 B로 가자고? 아난 싫은데, 난 A로 가고 싶은데. 경찰이 한 놈, 한놈 경찰이 한 놈인데 두놈 안에 두놈 있고 좋아, 그러면. 아니야 경찰 이두 놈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가지 어떻게 하면 좋지? 여긴 뭐지? 이이 이 집은 뭐지? 어 뒤에 뒷문 있나봐. 죽일 수 있어요. 경찰이 한놈한놈 있어 한 한놈한놈 있어 한 놈. 한놈 있어 좋아 좋아 가자 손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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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a Sundra s Are. Stay down. All it's it gets expensive real fast. Stay down. Stay down. Down on your face. Nobody move. of you down. Change that! under control. Sit down. Down. Stay still. Don't move. Change up. Damn. Red lights across the board. the change time lock and the soft, the 드릴드릴드릴드릴 어디 있어, 드릴드릴 드릴 없다고? 드릴 어디 갔어? Stay down. down. Down on your faces. w o My s i x Nobody move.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다 oh, 여기 있어, 왜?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열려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열려 우와! 돈상자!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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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라고! 돈니다핵유죠 핵이라고요 저게? 쩌는데 핵? 이거 왜 이거 이런 거왜 여기다 보관하는 거야 뭐야 뭐야 어, 뭐 몰라 몰라 핵이든 나발이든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좋아, 괜찮아, 난 좋아, 난 좋아, 돈 많이 벌었어. 핵이든이나버리든 100이, 좋아, 나, 나 이거 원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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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프로, 프로, 프로 강동 가보죠 뭐. 돈 좋아, 나무자야나 부자 됐어. 부자야, 부자야, <놀람> <야, 무자야. 놀람> <놀람> <놀람> 많이, 말라. 저도 저 줘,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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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 도저나 저도 좋아 나도 저도 저도 저 어, 저 승희 방, 저 안방에 있어 별의별 경험을 다 해보네요. 핵, 핵도 있고 왜주고 핵이라도 저거는 안 되나? 아 저거 왜 죽어서 그래 섹시가이가 아 닉네임답지 않게 뭐야 이거 야 지금 아씨 스나이퍼 있어 스나이퍼 오오아 이런 젠장 쟤는 진짜 너무 쎄스트레스죠 아니 죽인.. 쟤가 주인공이야 이 주인공은 우리라고 너무 쎄잖아 우리도 저런 기운을 못하고 있는데 일단백이야 이거 비켜 움직이지 마 가만있어 스나이퍼를 스나이퍼를 이걸로 잡는다 아 치고. 아우 사방팔방이야 사방팔방 어.. 뭐다 어, 있어 뭔데 이거 진짜. 아 플래시핑 아, 이거 안 끝나는데 가방 다 죽어 우려 있는 거 아니야? 아씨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필드까지 있어 진안 죽어 아이씨 아저왜안 죽냐고 이해 안 되는데 비켜 비켜 오지마 이거. 좋아하는 거은 없어. 왕국은 없어. 왕만들어다만들어 오케이 좋아. 어 oh,

아아! 초발도 아, 없는데 이제. 40발, 40발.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는다고, 다 죽는다고 이거. 난장판이야. 아. 다했잖아 다했잖아 럼나잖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다고 이나처젠장아럼 나처럼. 나처럼. 나아 이렇게 죽나? 총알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섹시가의 저 친구 저거 총알 있으면서 총알 안 깔았어. 나 잡히잖아.

아, 죽거다다 뭐야, 다거이 그냥 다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이 친구 왜안거이야 이거. 핵아니야 이거. 이거 핵야 이거. 이야 이거. 핵같은야 이거. 핵 같은데. 이거. 핵이네. 안 죽어. 핵이야, 이거! 슈퍼 점다 이거. 핵 때문에 이게 안 오네, 밴이. 핵 때문에 밴이 안 와. 아유, 감사합니다. 아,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늦어? 빨리, 빨리 해. 왜, 왜 이래? 움직임이 이상한데, 이 친구. 세상에 핵을 쓰다니. 이야. This way. Exit is just ahead. You guys need to get out of that gear pronto. The cops will be able to track that stench. 야... 핵을 써갖고 이게 덕분에 깬건지 얘 때문에 진건지 덕분에 깼다고 해야 되나? 돈 많이 받지도 못했는데 세상에나 어? 아 19만원? 190만원인줄 알고 깜짝 놀랬잖아 에... 가면이나 내놔라 아, 이 190만원인 줄 알고, 너 놀랬어. 기분 어, 좋다가 말았네. 가면 좋겠다. 나 어차피 12시가 됐기 때문에 약속대로. 자, 우선 세이프 하우스에 그게 있나? 마이 금고. 아, 치킨. 아, 배고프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내 돈입니다. 내 돈, 내 돈이에요. 많죠. 만족스러워. 내 돈, 내 돈이야. 다내 돈이라고. 이거 내가 목숨을 걸고 얼마야? 천만, 천백십, 십만 오천 칠백 원. 나 완전 부자야! 이건 다내 돈이야! 좋아. 어쨌든. 자, 어쨌든. 우선 메뉴를 나가서 더 훔쳐야겠어요. 저걸 꽉 채울 겁니다. 난 부자가 될 거니까. 자, 어쨌든.